리고리차! 야! 리고리차다! 상대편에 리고리차 있다! 나를 사칭하는 녀석이 여기 있었군! 좋았어. 오늘 이 사칭하는 녀석 제대로 참교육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자, 좋습니다. 자, 빠르게 레디 부탁드리면서 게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야, 이 녀석 방풀을 하다니. 자, 빠집니다, 빠집니다. 센터로 가면 안 돼요. 좋았어, 사칭! <laughs> 바로 잡아버렸다! 야, 임마, 너 그 실력으로 사칭하면 어떡하냐? 자, 좋아요. 나이스. 자, 잡, 잡나요? 잡나요? 까비. 자, 힐 해주고. 차라리 힐 빨리 해주고, 어, 빨리 그냥 스타파워, 아, 궁극기 채우는 게 나을 수 있어. 자, 나이스! 자, 잡았고요. 와! <laughs> 으, 으, 스타파워다! 아, 저거 진짜 너무해. 팔 비트 스타파워. 나이스. 이거 궁극기 한번 써주고. 자, 들어갈 준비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 궁극기 또 생기거든요. 자, 들어가요. 비비님 들어가야 돼요. 비비님 들어가야 돼요. 비비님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어디서 감히 사칭이 밍모한테 덤비냐 말이야. 가자, 리고리차. 자, 이쪽 보는 척. 아, 뭐야. 자, 키씨핌 조심하고. 자, 시간 끌면 저희들이 유리하죠. 자, 팔 비트 잡혔고. 자, 엘프리모 돌진합니다. 막으면 돼요. 막으면 돼요. 막으면 돼요. 자, 견제, 견제, 견제. 나이스! 에이, 감히 리고리차를 사칭한단 말인가? 아, 바로 그냥 커팅해줬습니다. 브롤볼 좀 신나게 했겠다. 이제 좀 다른 모드도 한번 해볼까요? 자, 잼그랩 수정동굴 요 맵 한번 해볼게요. 어, 파이퍼. 와, 파이퍼 좋다. 아, 나 파이퍼 할걸. 아, 근데 우리 팀이 했네. 나이스. 자, 체력 한 번, 두 번. 자, 이속 버프 이 상태 유지합니다, 저는. 자, 이걸로 상대방 공격만 빼도 굉장히 좋거든요. 자, 좋아요. 딜 제대로 입혔죠? 자, 발리도 체력 없거든요, 지금. 자, 발리 컷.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상대방 공격도 다 뺄 수가 있고요, 지금. 자, 아무것도 못합니다. 엘프리모 아무것도 못해요. 자, 바로 파이퍼 커트. 자, 좋습니다. 바로 이 맛이지! 바로 이 맛이지! Nice! Nice, nice. 자, 팀원들 지켜주기만 하면 되죠? 자, 궁극기로 바로 커팅. 아, 이거, 아, 크로님이 살짝 무리하셨다. 자, 지금 버프 받고 움직입니다. 아! <laughs> 체력 회복되는 거 기다렸는데. 나이스 파이퍼! Good shot! 우리 팀 파이퍼 너무 잘해요! 자, 여기서 보석 열 개 먹는 판단 굉장히 좋았죠?
오케이. 자, 못 오게 막아주면 가볍게 승리합니다. 아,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훌륭해요. 와우, 파이퍼 케아레 아주 좋았네요. 형 그냥 캐리 받았네요. 야, 나도 다, 나도 잘했어. 나도 잘했어. 막판 솔로 showdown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니면 또 갈게요. 밍모님 대릴 광고하지마! 광고하지마! 자, 갑니다. 저는 센터죠. 밍모는 무조건이죠. 개쫄았쥬? 자, 죽었쥬? 바로 어부지리. 자, 바로 센터 먹는 플레이. 바로 스파이크 잡는 플레이. 이것이 바로 갓대릴. 자, 체력 회복 한번 해주고요. <clears throat> 자, 센터 바로 먹습니다. 이거야, 이거! 자, 파이퍼 들어와 있나요? 들어와 있네요. 하하하, 아프지 않은걸? 하하하. 친구 혼난다. 그러다가 친구 혼나. 어, 이 녀석아 대릴한테 까부는 거 아니야? 대릴은 돌진할 수 있어. 자, 아, 이 친구들 지금 암묵적 티밍 할 수 있어요, 진짜로. 이 친구들 살짝 위험하거든요. 오케이, 나이스. 자, 왼쪽은 일단 암묵적 티밍 안 하고 있으니까 빠집시다. 빠지고, 자, 오른쪽에 있는 애가 저를 계속 괴롭히고 있거든요. 케미 케미 저 친구가 저를 계속 괴롭혀요. 자, 좋아요. 아, 비비 양각이에요. 비비 양각이에요. 자, 가두지. 와, 지금 팔 비트가 너무 많은데? 자, 이거. 자, 이거 잘 노려야 돼. 잘 노려야 돼. 오케이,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어서오세요. 반갑. 아, 뭐야 이거. 반갑습니다. 어! 야, 잠깐만. 야, 씨. 아, 스타파워 저거 진짜. 아, 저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케이. 또 부활한다. 또 부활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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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바로 순삭. 자, 저 파워 셉니다 지금. 오케이. 아, 이거 너무 많이 맞았는데? 자, 스타파워 없지. 얘 스타파워 없지. 아, 얘도 스타파워 있어. 아, 무슨 다 스타파워가 있냐. 아, 이거 친선전이지. 나이스. 자, 일단 얘 빼고, 얘도 스타파워 하나 빼고.
자, 어부지리 갑니다. 어부지리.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자, 둘이 싸우게 놔두고. <laughs> 우후! 우후! 야! 스타파워! 우후! 시참 솔로 showdown 최초로 일 등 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와, 아주 좋았어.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본 시참 브롤스타즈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밍모는 다음 주 화요일에 또다시 브롤스타즈 생방송 시참방송 할 거니까 다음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여러분들 중복으로 오셨던 분들도 또 하실 수 있으니까 그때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밍모는 다음에 더더 존신하게 재미있는 브롤스타즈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안녕.